잠버릇, 그냥 편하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자는 동안에 몸이 쉬니까 어떤 자세든 괜찮겠지, 이렇게요. 근데 요즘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수면 자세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뇌 건강과 직접 연결되는 문제라는 걸 느끼죠. 저는 삼십 년간 노인의학을 연구한 이재호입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뇌에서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과 단백질 찌꺼기들을 정리하는 과정이 진행되는데요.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해야 치매 위험을 줄일 수 있는데 문제는 잘못된 자세가 이 기능을 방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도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가 않다, 밤새 자도 피곤하다, 이런 말씀 많이 하셔요. 경기도 수원에 사는 칠십이 세 김정순 어르신께서도 항상 옆으로 몸을 말아자는 자세였는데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집중이 안 된다고 하셨죠. 그래서 수면 습관과 자세를 교정해 드렸죠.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 주 정도 지나자 아침 두통이 거의 사라졌고 낮에 졸림도 줄었다고 하셨어요. 지금은 산책도 다시 시작하시고 예전보다 훨씬 활기차게 지내십니다. 일상으로 돌아오신 거죠. 지금 듣고 계신 분들도 혹시 잠을 충분히 자도 개운하지 않거나 머리가 무겁다면 수면 자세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기 전 이 한 가지만 확인하면 뇌피로, 두통, 기억력 저하 위험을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보시다가 도움이 되신다면 가볍게 구독이나 좋아요 남겨주세요. 그 한 번의 손길이 저뿐 아니라 같은 고민 가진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제 어떤 자세가 뇌에 부담을 주는지 하나씩 차근히 알아볼게요. 요즘 아침에 눈 뜰 때 머리가 좀 무겁고 생각이 바로 이어지지 않는 느낌 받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고 일어났는데 개운하지도 않고 몸은 누웠는데 뇌는 쉬지 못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요. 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면서 넘기셨죠? 근데 그게 그냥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고 뇌가 정리될 시간을 제대로 확보하지 못했다는 의미일 수 있어요. 잠은 쉬는 시간이죠. 맞습니다. 그런데 뇌 입장에서 보면 잠은 정리 시간입니다. 낮 동안 들어온 정보, 감정, 스트레스, 그 과정에서 생긴 뇌 속 노폐물, 그걸 치우는 시간이 바로 수면이에요. 그래서 잠이 제대로 되면 다음날 아침이 가볍고 생각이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반대로 잠을 잤는데도 아침부터 피곤하면 그건 시간이 부족했던 게 아니라 질이 나빴던 겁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몇 시간 잤냐로 판단하시죠? 나는 여섯 시간 잤어. 나는 일곱 시간은 꼭 채워. 이렇게요. 근데 몸은 단순하지 않아요. 똑같이 여섯 시간 잤는데도 어떤 사람은 아침에 맑고 선명한데 어떤 사람은 열 시간 자도 머리가 먹먹합니다. 이 차이가 어디서 나냐면 바로 잠자는 자세에서 나요. 몇 분은 좀 의외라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자세 하나가 뇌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는 동안 뇌 속에는 뇌척수액이 하면 액체가 흐르는데 그게 뇌를 한 바퀴 돌면서 노폐물을 정리합니다. 그런데 누운 자세가 틀어지면 이 흐름이 막혀요. 길이 좁아지거나 돌아가거나 일부는 그냥 정체돼 버립니다. 그러면 낮 동안 쌓인 찌꺼기들이 그대로 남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생각하는 속도가 느려지고 감정 컨트롤도 흔들려요. 특히 치매와 관련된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 그 물질이 제거되느냐 남느냐가 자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는 그냥 편한 습관 문제가 아니라 뇌에게 공간을 열어주는 문제예요. 진료실에서 보면 이런 분들 많아요. 나는 그냥 누우면 자. 어떤 자세로 자는지도 모르겠어. 그런데 아침 상태를 보면 몸이 정말 솔직합니다. 자는 동안 모르게 어깨를 말고 잤거나 목이 꺾였거나 몸이 비틀린 상태로 오래 있었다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딱 말해줘요. 정리 안 됐다. 그 느낌이 바로 먹먹함, 멍한 느낌, 피곤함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우리는 잠들고 나서 바꾸려 하지만 몸은 잠들기 직전 마지막 자세를 오래 유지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바꿔야 하는 건 자는 중이 아니라 잠들기 전 십 초예요. 지금 이거 보고 계신 분들 이미 절반은 준비된 겁니다. 왜냐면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내가 자는 방식이 몸에 영향을 주는구나, 이걸 지금 인지했으니까요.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이 조금 낯설 수 있어요. 잠자는 자세가 뭐 그렇게 중요해? 그냥 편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드셨죠? 근데 여기서 한 번만 더 생각해 볼게요. 평생 먹는 습관이 몸을 만들듯 평생 자는 방식도 몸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가장 먼저 드러나는 곳이 바로 뇌예요. 뇌는 이십사 시간 중 깨어있는 동안 쉼 없이 움직입니다. 보고, 듣고, 판단하고, 기억하고, 말하고. 우리가 쉬고 있어도 뇌는 쉬지 않습니다. 그래서 뇌가 제대로 쉬는 시간은 단 하나예요. 바로 잠 속에서 노폐물이 정리되는 시간. 근데 이 정리가 잘 이루어지려면 조건이 있어요. 딱 하나, 뇌척수액이 막힘없이 흐를 공간이 필요합니다. 즉, 자세가 그 공간을 열어주는지 막아버리는지가 결정적이에요. 물이 흐르는 길 생각해보면 쉽습니다. 길이 곧고 넓다면 물이 시원하게 흐르죠. 근데 길이 꺾여 있거나 좁아지면 어떻게 되죠? 속도가 줄거나 막히죠. 뇌척수액도 똑같아요. 길이 좁아지면 순환이 느려지고 막히면 정체됩니다. 그리고 정체된 상태가 반복되면 노폐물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변화가 하루아침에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처음엔 그냥 피곤한 느낌, 그 다음엔 집중이 잘 안 되는 느낌. 그러다 어느 순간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사람 이름이 입에서 돌다가 안 나옵니다. 그걸 그냥 아, 나이 들어서 그래 라고 넘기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뇌는 신호를 줍니다. 지금 내가 쉬지 못하고 있다. 정리할 시간이 부족하다. 막힌 채로 쌓이고 있다. 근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살아왔던 거죠. 그냥 자는 건 다 똑같다고 생각하면서요. 그래서 오늘 핵심은 딱 하나예요. 잠자는 시간보다 자세가 뇌 건강을 결정한다. 조금 과하게 들릴 수 있는데 이건 과장이 아니라 현실이에요. 진료실에서도 같은 얘기를 계속 듣습니다. 자는 시간이 부족한 것도 아닌데 머리가 무겁다. 낮에도 멍하고 집중이 잘 안 된다. 감정 변동이 심하고 예전 같지가 않다. 이럴 때 저는 시간보다 질, 그리고 그 질을 결정하는 자세를 먼저 봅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점은 자세가 바뀌기 시작하면 몸이 그 변화를 꽤 빨리 따라온다는 거예요. 하루 이틀 만에 확 달라지진 않지만 일주일, 보름, 한 달 정도 지나면 아침 느낌이 달라집니다. 처음엔 그냥 어? 정도였던 게 나중엔 요즘 머리가 덜 무겁네? 하루 시작이 부드럽다. 이렇게 바뀌죠. 우리는 생각보다 몸의 변화를 늦게 인정해요. 근데 몸은 이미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말 한 문장만 정확히 기억하면 됩니다. 잠은 몸이 누워 쉬는 시간이 아니라 뇌가 정리하고 회복하는 시간이다. 그리고 그 과정이 잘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바로 잠들기 전에 자세를 만들어주는 것. 아직 익숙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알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절반은 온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궁금해지실 거예요. 그럼 내가 지금 어떤 자세로 자고 있는지, 그리고 그 자세가 내 몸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 사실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어떻게 놓여 있는지 한 번만 보면 돼요. 그 자세가 대부분 밤새 유지됐던 자세예요. 만약 목이 옆으로 꺾여 있거나 한쪽 어깨만 이불 속으로 말려 들어가 있거나 다리가 꼬여 있거나 허리가 비틀린 상태라면 그건 잠버릇이 이미 꽤 오래 굳었다는 신호예요. 그리고 이런 분들 특징이 있습니다. 잠은 잤는데 머리가 맑지 않고 생각할 때 한 번 더 거쳐가야 하는 느낌, 어딘가에서 뇌가 아직 정리되지 않은 느낌이 남아있어요. 그게 바로 수면 중 뇌 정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이걸 그냥 피곤함이나 나이 탓으로 넘기지만 몸은 정말 정직해요. 특히 뇌는 더 그렇습니다. 제가 만난 분 중에 서울 강서구에 사는 칠십육 세 박명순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십 년 넘게 옆으로 기대듯이 자는 습관이 있었어요. 처음엔 그냥 어, 그게 편하니까 하고 계속 유지하셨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아침에 일어나는 게 버겁고 말을 하려고 하면 단어가 바로 떠오르지 않고 평소보다 감정 기복도 심해졌습니다. 검사 결과는 아주 나쁜 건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완전히 정상도 아니었습니다. 애매한 상태였죠. 그런데 몸은 이미 느끼고 있었던 겁니다. 수면 자세가 오랫동안 한쪽으로 굳어 있다 보면 뇌척수의 흐름뿐 아니라 목과 어깨 주변 근육도 같이 긴장합니다. 이 긴장이 오래되면 혈관, 신경, 림프 순환까지 같이 영향을 받습니다. 결국 뇌가 제대로 쉬지 못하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박명순 어르신께 딱 한 가지만 바꾸자고 했습니다. 바로 잠들기 직전 자세 설정하기. 자는 동안 억지로 바꾸라는 게 아니라 잠들기 전에 몸을 한번 중립 위치에 놓는 겁니다. 자세를 기억하는 건 잠든 이후가 아니라 잠들기 직전이에요. 이게 핵심입니다. 처음엔 이분도 어색해 하셨어요. 선생님, 이거 너무 딱딱해요. 몸이 자꾸 돌아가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몸은 익숙한 방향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하지만 이 주 정도 지나자 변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멍한 느낌이 줄고 말을 꺼낼 때 머릿속에서 단어가 덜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하신 말이 지금도 기억나요. 잠을 자는 게 아니라 몸이 쉬고 뇌가 정리되는 느낌이라는 게 이런 거였군요. 이게 바로 잠이 질이 바뀌었을 때 느끼는 변화예요. 잠이 단순히 하루를 넘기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몸이 회복하고 뇌가 다시 정리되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과정이라는 걸 이제 몸이 경험한 거죠. 그리고 이 경험은 특별한 약이나 장비가 아니라 자세 하나 바꾸는 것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보고 계신 분들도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 번에 완벽할 필요 없고 억지로 바꿀 필요도 없어요. 그냥 오늘부터 잠들기 전에 딱 십 초만 내 몸이 편한 중립 위치에 놓여 있는지 확인해 보면 됩니다. 몸은 작은 변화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반복되면 어느 순간 아침이 다르게 시작돼요.
이제 어떤 자세가 좋은지 감이 좀 오셨을 거예요. 근데 막상 바꾸려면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그게 제일 막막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뭘 하면 되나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들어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오늘부터 딱 세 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복잡하지 않게 누웠을 때 바로 따라할 수 있도록 정리해 볼게요. 일 단계, 머리와 목 위치 잡기. 먼저 베개 높이부터 점검해야 해요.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앞으로 꺾이고 너무 낮으면 머리가 뒤로 젖혀집니다. 이 두 가지 모두 뇌척수의 흐름에는 불리해요. 좋은 기준은 간단합니다. 누웠을 때 얼굴이 정면을 바라보는 상태, 턱이 가슴 쪽으로 말리지 않고 코와 턱이 바닥과 자연스럽게 수평에 가까우면 잘 맞는 높이예요. 만약 지금 베개가 맞는지 모르겠다면 누워서 한번 숨 쉬어 보세요. 숨이 부드럽게 들어오고 목과 어깨가 굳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숨이 답답하거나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다시 조정해야 해요. 이 단계, 어깨 힘 풀기. 많은 분들이 누워 있어도 몸은 누웠는데 어깨는 올라가 있어요. 그 상태로 잠들면 몸 전체가 긴장을 유지합니다. 그러면 뇌도 쉬기 어렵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숨을 길게 한번 내쉬면서 어깨를 쭉 내려놓는 겁니다. 그 순간 몸이 바닥에 조금 더 닿는 느낌이 들어요. 그 느낌이 바로 이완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대도 이 동작 하나가 뇌 혈류 흐름에 영향을 줍니다. 삼 단계, 골반과 다리 정렬하기. 다리를 너무 붙이고 자면 골반이 굳고 허리가 긴장합니다. 반대로 다리를 너무 벌리면 몸이 또 틀어져요. 가장 좋은 건 자연스럽게 가볍게 벌린 상태, 딱 힘들어가지 않을 정도예요. 만약 옆으로 자야 하는 분이라면 다리 사이에 작은 쿠션이나 접은 수건 하나 끼워두면 골반이 돌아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세 단계죠? 근데 이걸 의식하면서 자야 하나요? 아니요. 의식은 잠들기 전까지만 하면 됩니다. 몸은 잠들고 나서 바뀌는 게 아니라 잠들기 직전 체형을 그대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자는 중에 바꾸려 하지 말고 잠들기 전에 딱 십 초만 체크하세요. 그 십 초가 하루를 바꿔요. 그리고 그 하루가 쌓이면 몸이 방향을 기억합니다. 그 다음엔 자연스럽게 바르게 눕는 게 익숙해져요. 그리고 혹시 이런 생각 드시는 분 있을 거예요. 지금 나이에 이게 바뀌나요? 이미 수십 년 같은 자세로 잤는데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몸은 나이가 들어도 반복되는 자극에는 반응합니다.
특히 자세, 호흡, 수면 같은 기본 기능은 몸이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영역이에요. 실제로 자세 바꾸고 이, 삼 일 만에 아침 느낌이 달라지는 분들도 있고, 일주일 정도 지나면 머리 무거움이나 멍한 느낌이 줄었다고 말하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나면 아, 내가 전에는 진짜 제대로 안 쉬고 있었구나. 이걸 몸이 느낍니다. 그때부터는 다시 이전 습관으로 돌아가도 몸이 오히려 불편해해요. 즉, 한번 제대로 방향을 잡으면 몸은 그 방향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게 생리적 적응이고 우리 몸이 가진 회복력이에요. 지금 듣고 있는 분들 이미 여기까지 왔다는 것 자체가 몸을 변화시킬 준비가 된 상태예요. 이제부터는 방법 알았으니 실천만 남았습니다. 이제 전체 흐름이 잡혔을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복잡한 것 같대도 결국 단순합니다. 잠을 잘 자면 몸이 좋아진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죠. 그런데 잠을 어떻게 자느냐가 뇌 건강을 결정한다. 이 사실을 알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넘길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잠을 시간으로 판단해 왔다면 이제는 질로 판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질을 만드는 첫 번째 조건이 바로 수면 자세입니다. 이건 거창한 변화가 아니에요. 거창한 결심도 필요 없습니다. 일상에서 오늘 당장 적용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변화예요. 우리는 살아오면서 먹는 습관은 바꾸려고 노력했죠. 걷기, 운동, 약 복용, 음식 선택 다 신경 썼습니다. 근데 정작 매일 하는 행동 중 가장 긴 시간인 잠은 그냥 자연스럽게 흘려보냈습니다. 몸이 익숙하면 그게 맞는 줄 알았고 그렇게 살아온 시간이 길다 보니 바꿀 수 있을까? 그 생각도 했을 겁니다. 근데 몸은 생각보다 유연합니다. 방향만 잡아주면 움직여요. 그게 바로 악적응이고 회복력이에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잠들기 전에 자세 세팅하는 습관을 만들었을 때 아침 느낌이 달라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기분 탓인가? 하지만 일주일 보름 정도 지나면 생각이 덜 흐리고 머리가 덜 무겁고 감정 기복이 줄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잠이 잘 되면 몸이 휴식만 하는 게 아닙니다. 뇌가 정리됩니다. 몸을 조절하는 시스템이 안정돼요. 그래서 면역력, 기억력, 균형 감각과 소화 기능까지 다양한 건강축이 함께 좋아집니다. 결국 지금 우리가 바꾸려고 하는 건 잠버릇이 아니라 뇌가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이 그냥 들었다 잊히는 정보가 아니라 실제 삶에 적용되는 작은 행동으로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방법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잠들기 전 십 초, 몸을 편안한 정렬 상태로 두기, 익숙한 자세가 아니라 몸이 편안해지는 자세 선택하기. 그 한 번의 확인이 아침을 바꾸고 기억력을 바꾸고 앞으로의 건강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이미 첫걸음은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이걸 혼자 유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같이 가면 더 쉽습니다. 저와 이 채널을 통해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 실제로 몸이 변화할 수 있는 방법 꾸준히 나눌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그냥 저장하고 끝내지 말고 근처에 있는 분들 한 명만 떠올려 보세요. 이 내용 그분한테 필요하겠다. 그분에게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 한 가지 행동이 이 내용이 더 필요한 분들에게 닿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밤부터 잠이 달라지길 바랍니다.